나의 몸은 내가 회복한다. 너의 몸도 내가 회복한다. 지원쌤입니다. 오늘은 어깨 통증에 좋은 운동법을 배워보도록 하겠는데요. 운동하실 때 아니면 팔을 올리셨을 때 찝히거나 어깨에서 소리가 나는 분들에게 가장 좋은 한 가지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협회에서도 다 일반적으로 통증이 없는 사람들의 어깨는 이렇게 중립에 있게 됩니다. 그러나 통증이 있는 분들의 어깨뼈는 앞으로 튀어나오고 그대로 위로 올라가 있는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운동으로 어깨뼈를 뒤쪽으로 넣어주고 중립으로 돌아갈 수 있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어깨뼈가 잘 돌아가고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꿈치를 천천히 돌리면서 안쪽으로 돌려봤을 때 팔꿈치를 뒤로 보내서 안쪽으로 찝히거나 소리가 나는지를 체크해 보시고 운동 끝난 다음에 체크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누워서 시작합니다. 오른쪽 팔을 잡고 천천히 날개뼈를 바닥으로 붙여주기를 반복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 상태에서 상완골을 잡고 그대로 수직으로 세우기를 하며 골두를 밀어 넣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엄지손가락 따봉을 만들어주고 천천히 엄지손가락이 열두 시 방향으로 회전할 수 있도록 합니다. 하나, 둘, 이때 겨드랑이 밑쪽이 수축하는 느낌을 느끼면서 천천히 돌려줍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연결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날개뼈를 붙이고 상완골을 세워 밀어 넣고 엄지손가락을 천천히 천장으로 돌려 겨드랑이 밑을 조여서 안쪽으로 골두를 밀어 넣습니다. 반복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앉아서 어깨를 돌려보며 평가해 봅니다. 어깨가 잘 돌아갈 수 있는지 확인해 보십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해요.